주어진 방정식에서 절대값을 없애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가 2가 되든지 또는 x제곱 마이너스 3x가 마이너스 2가 되죠. 물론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3x가 0 이상이어야 되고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3x가 0 미만이면 되죠. 근데 x제곱 마이너스 3x equal 2를 정리하면은 equal 0이 되든지 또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0이 되면 되죠. 두 번째 식에서는 x-1, x-2로 인수분해되기 때문에 x는 1 또는 2가 됩니다. 1 또는 2는 주어진 조건을 성립시키죠. 자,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경우에는 이 x에 관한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 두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3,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가 되죠. 그죠? 근데 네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x equal 1을 감마로 두고 2를 델타로 두도 상관없겠죠. 그죠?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 플러스 델타분의 1은 앞에 두 개는 알파 베타로 통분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되겠고 뒤에 거는 감마가 1이니까 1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이 됩니다. 알파 베타의 값이 마이너스 2고 베타가 3이죠. 그죠? 그 다음에 뒤에 두 상수를 합하면은 2분의 3이 돼서 식의 값은 0이 됩니다.